그래서 이번엔 시골살이가 즐겨 먹는 방울토마토를 심어보기로 했다. 토마토를 심어보겠다. 실은 토마토를 매년 심었는데 매번 꽝이었다. 아무튼 이번엔 사랑과 관심을 주고 공부도 열심히 하여 잘 한번 키워보겠다. 얘는 아픈 손가락이다. 다들 키가 저만큼 컸는데 얘는 그대로다. 꽃이 열렸다. 조만간 열매가 열릴 것 같다. 비가 온 후에 다 넘어져서 다시 세우고 잎사귀도 깨끗이 다 닦아줬었다. 아쉽게도 아직 왕방울과 쌍방울은 보이지 않는다. 잘 크고 있다. 오! 고추가 열렸다. 아, 그런데 쌍고추도 아니고 왕고추도 아니고 작은 고추다. 잘 커서 왕고추가 되길 바란다. 가지꽃이 폈다. 가지가지하네. 그래서 가지인가 싶다. 아, 여기는 비실비실하다. 아, 얘는 곧 죽을 것 같다. 아, 터가 안 좋은가 보다. 얘도 그렇고. 어? 이쪽에 터가 안 좋나? 우와! 그나마 왕고추인데 얘네 상태가 이씨, 똥 맞아서 그런가? 아무래도 촉촉한 걸 보니 오늘 맞은 것 같다. 아무튼 잘들 크길 바란다. 이상. 모종을 심고 약 이 개월이 지나니 이렇게 빨간 토마토 하나가 열렸다.
틈틈이 텃밭에 들려 곁순을 제거하고 지지대에 묻고 조리개로 물 주는 정성을 들였더니 결국 이렇게 토마토가 열렸다. 남이 보면 작은 텃밭에서 하는 소꿉놀이 같겠지만 시골살이 마음만은 대농이 된 것 같다. 뭐야?
오이가 노각이 돼버렸네.
오이가 노각이 돼버렸어?
어.
자, 우리 왕방울 쌍방울 얼마나 컸을까요? 왕방울 쌍방울 드디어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. 많이 익었죠? 음. 아, 이번엔 좀 공부하면서 했더니 역시 좀 낫네요. 우리 쌍고추, 왕고추 올해 정말 맛있게 많이 먹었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많이 나있죠? 여기도 있고, 오늘은 고추도 좀 따고 토마토도 좀 따고 해야겠습니다. 아, 와이프 손놀림이 장난 아니죠? 거침없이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.
응. 오이도 많이 자랐네. 이거 좀 매운 거 아니야 또? 오이고추도? 비가 안 와서?
와, 금세 이렇게 그냥 먹을게. 아, 여기서부터 따자.
<gasps> 우와!
어마어마하죠? 와, 와, 진짜 제대로 처음이네 이렇게. 그지?
응.
와,
밑에 따지 왜 안 땄어? 하나 따버리지. 그거.
어마어마합니다. 수확의 기쁨이 쏠쏠하네요. 그 무거운 조리개 물을 날랐는데 이렇게 보답을 하다니. 오, 이 자식이.
그러니까 잘 익은 거는 얘네들이 먼저 먹어버려.
오늘 수확물, 와, 수확물을 깨끗이 씻었습니다. 야, 토마토. 아, 제가 토마토를 좋아합니다. 고추 상당히 많죠? 고추 농약을 좀 합니다. 근데 저희는 농약을 할 줄 몰라서 농약 하나도 안 한 무농약 고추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오이, 늙은 오이?
음, 오이가 늙었어. 커서 녹아.
어, 노각. 요거는 무침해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
이걸로는 반찬.
요놈은 반찬이 될 것 같습니다. 깻잎. 어, 막 구멍 뚫렸죠? 토마토 하나 먹어볼까요? 아,
달지? 안 달아?
달아요, 달아요. 요즘 비가 안 와서 그런지 또 토마토 할 때 제가 소금을 좀 넣었거든요.
음, 맛있다.
소금을 좀 넣으면 잘 돼요. 그래서 소금을 조금씩 줬더니 진짜 달아요.
음.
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.